육사생도 6.25 참전 기념비입니다. 1950년 6월 25일 미명 북괴 공산군이 불법 납치맞아 수학 중이던 육사생도 1기, 현 육사 10기 312명과 생도 2기 330명은 육사 기관 장교 및 교관들과 함께 사관생도로서 용약 출전하여 초전에 혁혁한 전공을 세웠다. 이를 기리기 위하여 최초의 격전지인 이 자리에 기념비를 세운다. 1979년 12월 1일 당시 사관생도 참전자 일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육군사관학교 생도 1등이고 Remember and Honor 꽃다발 놓여 있습니다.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 우곡리 인근입니다.